엘지의 신인 김재현 선수, 당시로는 드물었던 이십 홈런 이십 도루를 달성을 했는데요. 이십 홈런을 친 선수가 누구냐 하면 당시 해태의 신인 투수. 네, 스포츠 세상에 혁신과 감성을 불어넣는 스티브잡스. 프로야구 엘지 트윈스가 이십구 년 만에 우승을 차지하게 되면서 이십구 년 전 천구백구십사 년도의 기억이 다시 한번 야구 팬들에게 소환이 되고 있습니다. 재밌는 건 뭐냐면은요, 당시에 엘지에게 희생이 됐던, 그러니까 엘지 신바람 야구에게 무너졌던 여러 선수들이 공교롭게도 이십구 년 뒤인 올해 엘지의 우승을 뒷받침한 코칭 스태프가 되었다는 점인데요. 천구백구십사 년으로 여행을 떠나보시죠. 구십삼 년 우승팀은 해태 타이거즈였습니다. 해태 타이거즈가 어떤 팀이냐면 팔십육 년부터 팔십구 년까지 사 연패를 기록을 했었고요. 구십일 년도, 구십삼 년도 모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십사 년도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는 해태일 수밖에 없었고요. 해태에는 선동열과 이종범이라고 하는 정말로 최고의 선수들이 포진하고 있었습니다.
구십사 프로야구가 내일 개막전을 시작으로 오는 구월 구일까지 녹색구장을 홈런과 응원 열기로 가득 채우게 됩니다. 올해도 해태 타이거즈의 독주가 예상되는 가운데 삼성과 한화, 오비가 사 강 대회를 이룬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진단입니다. 엘지와 롯데, 태평양 등은 중위권 안팎에서 시즌 후반에 사 강 진입을 노릴 것으로 보입니다.
오비베어스와 사월 말에 대결을 했는데 이 엘지 트윈스가 오비전 승리를 통해서 더욱 자신감을 갖고 사월을 마감하게 됐습니다. 이 대결이 굉장히 흥미로웠던 부분은 뭐냐면요. 어, 보기 드문 장면들이 연이어 나왔는데 프로야구 사상 최초로 경기 중에 정전 사태가 발생을 했었고요. 당시로는 보기 드물었던 선수단 전체의 벤치 클리어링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굉장히 중요했던 경기, 오비와 엘지의 경기입니다.
구 번 타자 이종열
네, 엘지는 초반부터 오비를 압도했는데요.
번트 됐습니다.
박종호와 이종열의 연속 적시타를 앞세워서 오비 투수진을 무너뜨렸습니다.
제 이 구 쳤습니다. 일 방 땅볼 이 루수 우전 안타. 라이트 앞에 안타. 우전 안타 치고 나가는 박종호.
마운드에서는 전일수 투수 오 이닝 일 실점으로 프로 데뷔 첫 승 거뒀는데 이 전일수 투수가 누구냐 하면 올해 한국 시리즈 최고의 명승부였죠. 삼 차전 주심으로 활약하는 분입니다.
제 삼 구 쳤습니다. 이 루수 이 루 방면 땅볼 이 루수 잡았습니다. 일 루에 아웃 됐습니다.
엘지가 육 대 일로 앞선 상황에서 팔 회였는데 갑자기 잠실구장이 정전이 됐습니다.
쓰리아웃 동점 교대. 아, 타워, 조명 타워, 메인 타워, 서브브레이크 타워 전부 소등됐습니다.
이 프로야구 사상 최초로 정전이 됐는데요. 당시에는 휴대전화가 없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관중들이 휴대전화 대신에 라이터불을 켜고 어두운 밤을 밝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꺼진 불이 다시 들어오는데 십오 분이라는 시간이 걸렸고요. 아, 이처럼 뭔가 분위기가 좀 심상치가 않았는데 구 회에는 신인 유택현 선수가 빈볼을 던지면서 당시에는 보기 드물었던 벤치 클리어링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제 일 구 파울 와일드 피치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유택현 선수의 퇴장에 대해서 오비에서는 강하게 항의를 했지만 되돌릴 수는 없었고요.
제 일 구 쳤습니다. 좌중간 큽니다. 좌익수 뒤로 뒤로 좌익수 넘었습니다. 베이스까지 갑니다. 이 루자 홈에 홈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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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영직 이 루까지 당당 이 루타.
엘지는 오비를 물리치고 사월을 아주 기분 좋게 마감을 했습니다. 구십사 년도 엘지는 유지현, 김재현, 서용빈이라고 하는 신인 삼총사의 활약이 돋보였는데요. 이 신인 선수들을 앞세워서 최강팀으로 불렸던 해태전에서 유난히 많은 명승부를 만들어냈습니다. 당시 엘지의 김동수라는 최고 포수가 버티고 있었는데요. 이 김동수 선수 해태전에서 홈런을 치면서 공수 모두 대단한 활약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사구. 자, 좌중간 코스 큽니다. 쭉 뻗습니다. 넘어갔어, 홈런성, 홈런성, 홈런. 홈런, 투런 홈런 김동수. 오구 투수 옆을 넘겼습니다.
구십사 년 해태에는 이종범이라고 하는 역대 최고 유격수가 있었죠.
이정호 다이빙 캐치 와일드플레이 멋진 플레이 이정호.
엘지 유지현 선수의 타구를 멋지게 잡아내는 모습에서 왜 이종범이 최고 선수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순철 투 앤 투. 제육 구.
또 엘지 유지현 선수 역시 이순철의 타구를 정말 멋지게 재치있게 병살로 연결하면서 투타 모두 엘지가 달라졌다라는 점을 보여줬습니다. 엘지가 정규리그 우승을 향해 달려가던 시절 여러 가지 명승부가 있었는데요. 많은 엘지 팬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 대타 김형직의 끝내기 안타라고 하는 명승부, 이 승리를 통해서 엘지가 정규 시즌 우승에 한 발 더 다가서게 됐습니다.
엘지의 유니폼을 입은 어린이가 경기 전에 시구를 하네요. 한번 시구한 이후에 또 던지고 싶어서 하는 굉장히 귀여운 모습인데 이 어린이가 벌써 삼십 대 중반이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사 분 내 자기 자리에 들어간다는 것은 자동적으로 밑에 타순이 강해진다는 얘기거든요.
삼성 선발 성준 투수, 느린 변화구로 유명하죠. 성준에게 고전하면서 엘지는 점수를 좀처럼 뽑지 못했습니다.
중견수 뒤로 갑니다. 중견수 길을 넘길 것 같습니다.
삼성 선수들의 수비도 굉장히 좋아서 여러 차례 멋진 장면을 보여줬습니다.
중견수 아,
일 대 영으로 뒤진 구 회 말 원아웃, 엘지는 김동수의 안타와 이어진 삼성 좌익수 김실의 실책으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삼 루 주자 일 루 주자 삼 루가 타서 동점 까지 투입됩니다.
삼성이 이제 투수를 사이드암 박충식으로 바꿨거든요. 그러자 엘지는 왼손 타자 대타 김형직을 투입했는데 이 김형직 선수가 이광환 감독의 기대에 부응하는 끝내기 안타를 터뜨렸습니다.
가까이 볼을 떨어뜨렸습니까? 네, 공 떨어뜨렸어요. 볼은 먼저 왔는데 이십이 호 끝내기 안타 이 대 일.
이 승리로 인해서 엘지는 매직 넘버를 사로 줄이게 됐습니다.
구월 이일 날 백일 호가 끝내기 안타 쳤고 구월 일일 날에.
엘지의 신인 김재현 선수, 당시로는 드물었던 이십 홈런 이십 도루를 달성을 했는데요. 이십 홈런을 친 선수가 누구냐 하면 당시 해태의 신인 투수 이호준이었습니다. 이호준 선수는 엘지의 타격 코치로서 이번 엘지 우승에 큰 기여를 했는데요. 엘지와 이호준이 어쩌면 운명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타자 이종범 삼 구 쳤습니다. 우전 안타합니다. 해태 이 회 초 공격이 박종호 사 구 내야에 높이 뜹니다.
해태는 일 대 일 동점이던 사 회 엘지에 강했던 이강철 현 케이티 감독을 투입을 했는데요.
선 번쩍 드는 삼루수 홍현우 놓쳤습니다.
이 삼루수 홍현우 선수가 그만 실책을 저질렀습니다.
이 루자 삼루수 호민 타자주자는 이 루까지. 구 번 타자 김정민
다음 타자 김정민의 적시타로 엘지가 삼 대 일로 달아났습니다.
쳤습니다. 안타합니다. 이 루자 삼 루 돌았습니다. 홈으로 호민. 엘지의 칠 회 말 공격이 데드볼입니다.
이강철 투수가 이상하게 제구가 잘 안 됐거든요.
데드볼 밀어내기 삼 루주자 호민.
볼넷, 몸에 맞는 공을 남발하면서 점수를 내줬고
팔 번 타자 박종호 쳤습니다. 좌중간
엘지는 박종호의 적시타로 승부를 사실상 결정을 지었습니다.
넘었습니다. 안타합니다. 일 루주자 호민, 이 루주자 소민, 일 루주자 삼 루 돌아서 홈인.
승부가 기울자 해태는 고졸 신인으로 굉장히 유망했던 이호준 투수를 투입을 했습니다.
해태 구원 투수 이호준, 유지현 일 번 타자.
그런데 이호준 투수는 유지현 선수에게 홈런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좌익수 뒤쪽으로 뒤로 홈런! 유지현 홈런! 유지현 이 번 타자.
이걸로 끝이 아니고요. 다음 타자 김재현에게도 또다시 홈런을 맞았는데요.
우익수로
이 홈런이 바로 이십 홈런 이십 도루를 결정짓는 홈런이었습니다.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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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에 가입하게 됩니다.
다재다능했던 이호준 선수, 투수보다는 타자가 더 적당할 것 같다.
일곱 번째 이십, 이십 클럽에 가입하는 김재현, 서서히 왼손을 번쩍 치켜들고 홈인.
그런 의견이 이 경기를 통해서 본격적으로 나왔다고 해도 무방한데요.
이 번 타자 김병조 사 구 쳤습니다. 좌익수 플라이, 좌익수 잡았습니다.
엘지는 해태를 구 대 이로 물리치면서 매직 넘버를 삼으로 줄이게 됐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엘지 매직 넘버 삼으로 줄였습니다. 승리투수 김태완.
엘지 올드 팬들에게 구십사 년에 봤던 경기 중에 가장 인상적인 경기가 무엇이었냐고 묻는다면 아마 대부분 이 경기를 떠올리실 텐데요. 선동열로부터 끝내기 홈런을 뽑아낸 경기였습니다. 이 경기를 통해서 엘지는 매직 넘버를 일로 줄이게 됐습니다.
제이 사구 쳤습니다. 좌익수 앞에 안타. 제이 육구 쳤습니다. 삼루수 들어 안타. 좌전 안타입니다. 지금 홈에 들어옵니다. 볼 홈에 백홈 됩니다.
경기 초반에 뒤지던 엘지, 에이스 이상훈이 무너지면서 등판한 투수가 차명석 현 엘지 단장입니다.
홈에서 슬라이딩 세이프 홈인 홈인. 다시 송유석 물러나고 선동열 투수가 들어왔습니다.
해태는 송유석에 이어서 선동열 투수를 지금으로는 상상하기 어려운 육 회에 조기 투입하는 승부수를 던졌지만 엘지의 검객 노찬엽이 삼 루타를 터뜨리면서 사 대 삼으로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선동열 투수 육 승 삼 패 십일 세이브. 네, 사구 쳤습니다. 좌중간에 안타. 볼이 펜스까지 빠집니다. 삼루자 홈인, 이루자 홈인, 이루자도 홈에 들어옵니다. 이루자도 홈에 홈인. 타자전 삼 루까지 당당 삼 루타. 노찬엽 삼 타점 삼 루타 역전시키는 엘지 트윈스.
저력의 해태죠. 지금 엘지의 주루 코치가 된 이종범의 발이 돋보이는 가운데 해태가 두 점을 뽑아서 다시 역전을 했고요.
예, 사구 쳤습니다. 삼 루 땅볼 삼루수 아, 피아, 네, 피아. 삼루자 홈인.
이 무너질 것 같던 엘지, 구 회 말 마지막 공격에서 선동열을 무너뜨렸는데 일 사 후에 노찬엽 선수가 삼 루타로 출루를 했고요.
예, 칠 구 쳤습니다. 좌중간 큽니다. 좌중간 큽니다. 좌중간 왼수 들어옵니다. 노찬엽 이 루까지 삼 루 뜁니다. 삼 루, 삼 루까지 뜁니다. 노찬엽 삼 루타.
허문회 전 롯데 감독이 동점타를 뽑아냈습니다.
허문회 팔 번 타자 제이 구 쳤습니다. 일방은 비야 안타 됐습니다. 삼루자 홈인
그리고 동점 상황에서 타격이 좋다고는 말하기 어려운 포수 김정민 선수가 천하의 선동열, 무등산 폭격기 선동열을 상대로 끝내기 홈런을 터뜨렸습니다.
쳤습니다. 바로 좌익수 좌익수 오바다. 좌익수 오바 좌익수 오바 홈런 굿바이 홈런 굿바이 홈런 굿바이 홈런에
엘지는 기적처럼 선동열을 무너뜨리면서 매직 넘버를 일로 줄이게 됐습니다.
김경민 김경민 굿바이 홈런.
네, 엘지가 정규 시즌 우승에 일 승만을 남긴 가운데 만났던 상대는 정규리그 이 위를 기록하고 있었던 태평양이었습니다. 그런데 태평양에는 현 엘지 감독인 염경엽 유격수가 버티고 있었는데요. 엘지와 염경엽, 이때부터 뭔가 운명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엘지 에이스 정삼흠 선수가 우승을 확정짓는 경기에 등판을 했습니다. 이 태평양 선수들은 엘지의 상승세를 당하기가 어려웠는데요.
투수 정삼흠 투앤투 스윙 아웃 당하는 김성갑.
조금 지쳐있는 상태이기도 해요.
네, 볼원 제이 구 유격수 땅볼입니다. 염경엽
유격수 염경엽 선수, 엘지 유지현 선수의 땅볼을 여유 있게 아웃시킵니다.
투아웃. 오히려 문창환 선수가 나오고 나서는 수비가 잘 되고 있군요.
현 엘지 감독이 직전 엘지 감독을
저, 왜냐면요.
네,
아웃시킨 모습입니다.
실제 힘에 의해
투 앤 투
염경엽 선수는 안정된 수비를 이어가는데요.
유격수 땅볼입니다.
타격은 부진해도 수비는 꽤
염경엽 헛볼 다시 잡아서 일
아, 바운드 안 맞았어요.
괜찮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회
특히 한 번 공을 놓치고도 집중력을 보이면서 아웃을 만들어내는 모습에서는 수비의 투혼을 볼 수 있습니다.
아웃 선언합니다. 쓰리 아웃. 김정민 아웃으로 물러납니다.
제이 동작이 아주 좋았고요.
오 대 영입니다. 유격수 염경엽 한 바퀴 돌아서 일 회 송구 아웃입니다.
좋은 공격, 좋은 수비죠.
네.
이런 염경엽의 분전에도 불구하고 결국 엘지가 태평양을 이기면서 리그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제삼 구 유격수 유전적 땅볼입니다. 일 회 경기 끝났습니다. 칠십칠 승 엘지 트윈스 구십사 년도 정규 리그 우승입니다.
네, 엘지는 한국 시리즈에 진출해서도 태평양을 사 대 영으로 물리치고 우승하면서 신바람 야구를 완성을 했습니다.
아 정말 자 우리 선수들 훌륭합니다. 어, 열심히 여- 해주고 또 뭐 코칭 스태프도 그렇고 구단도 그렇고 좀 에, 저는 아주 행복한 감독이라 생각합니다.
구십사 년도 엘지에게 눈물을 흘렸던 염경엽 감독, 이종범 코치, 이호준 코치, 이 세 사람이 이번에는 엘지의 코칭 스태프로서 엘지의 우승을 이끌었기 때문에 더욱더 이천이십삼 년도의 우승은 특별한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